아, 젠장. 오늘은 이제 도란검 1포션을 고정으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요즘에 제가 봤는데 지표를 롱 소드 3포션 지표가 생각보다 많이 내려갔더라고요.
소환
근데 도란검과 롱 소드는 전 지금 패치에서는 취향 차이라고 보긴 하거든요. 두 개 다 되게 매력적인 선택지고 근거 있는 플레이 같아요. 이거는 와드를 안 박아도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할 수가 있네요. 아리 1레벨 Q 맞아줄 필요 없는 건 안 맞아주면 되고요. 이거는 딜교환 깔끔하게 해줄게요. 어차피 킬각까지 연결하기엔 좀 그래서 이거는 라인 건드려서 3레벨 잡아주고요. 매우 피해야죠. 도란검의 장점은 미니언을 때렸을 때 피업이 된다는 거예요. 점멸까지 예상. 이거는 두 명 풀 뺐으니까 나쁘지 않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방금 피들스틱이 풀 쓰는 게 뻔했기 때문에 조금만 조심해주면 되는 부분이었어요. 아리 체력을 신짜오가 많이 빼줘서 바로 킬각까지 또 이어갈 수 있겠네요, 잘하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저게 포탑 근처에 있으면 매혹 맞았을 때 역으로 죽을 가능성이 있어서 포탑 근처에 있을 때는 킬각을 잡기가 좀 어려워요. 제일 어려운 거는 아리가 이제 신짜오한테 딜교환을 세게 당해서 라인전이 끝났는데 레드를 먹어서 다시 라인전이 좀 버틸만해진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거는 뭐 예측해서 잡아주면 되고요. 이건 아리가 좀 말도 안 되는 킬각을 잡았죠? 이제는 1코어 불드라를 고정으로 가져가 줘야 됩니다. 메타가 그래요. 약간 이제 모르면 외워 느낌이죠. 불드라 1코어. 이제부터는 이제 그냥 대놓고 2로 들어가서 딜교환해주면 돼요. 이러면 이제 아리가 궁킬각을 노리러 들어올만 하거든요. 그때 이제 수풀 원소 깔고 또 잘 반응해야 돼요.
근데 매혹을 저렇게 빼주면은 또 킬각이 안 나오죠. 아리 입장에서도. Q만 안 맞으면 될 것 같은데. Oh shit! 이것이 이제 유의 변수였네요. 피들스틱이 있을 땐 이래서 양쪽 시야 중에 하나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저렇게 당해요. 이게 좀 많이 열받습니다. 아리가 완전 그냥 생 코어를 못 열었네요. 봐봐요. 이렇게 아리가 막 사려버리면은 로밍을 가서 풀어야 된단 말이죠, 게임을. 웬만하면 아리가 먼저 라인에 Q 못 긁게 하는 게 좋긴 한데 안 될 때는 뒤에서 안전하게 받아줘도 됩니다. 아니 이게 분기. 아, 이게 아다리가 이렇게 됐네? 아쉽네. 내 궁극기가 좀 판정이 많이 안 좋게 됐네. 아, 또 난 키아나 궁극기 판정 때문에 범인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금 근데 궁극기 깔끔하게 들어가는 각이어서 쓴 건데 아쉽게 됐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저도 죽을만 하겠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쨌든 잡았고요, 아리는. 아, 젠장. 근데 아, 제제이.
환상하며.